어, 저는 초등학교, 그러니까 그때는 국민학교로 불렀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 시골교회 주일학교에 출석을 했습니다. 가족 모두 그리스도를 영접한 때는 아마 제가 사, 오 학년 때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인 되기 전 우리 가정은 일 년에 어, 여덟 번, 일곱, 여덟 번, 거의 열 번에 가깝게 집에서 제사를 했습니다. 설과 추석 명절에도 또 다른 제사를 합니다. 명절 제사 후에는 각각 산소로 찾아가서 거기에 음식을 차려놓고 또 제사를 합니다. 세상을 떠난 지 오래되어서 제사를 받지 못하는 조상들을 위해서는 일 년에 한 번 묘사, 묘에 가서, 묘에 찾아가서 음식 차려놓고 제사하는 묘사를 했습니다. 제사와 관련된 저의 기억들 몇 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정에서 지내는 제삿날이 되면 부모, 조부모, 아마 정조부모까지 그렇게 가정에서 했던 듯합니다. 어머니는 며칠 전부터 과일, 생선, 고기 등을 구매합니다. 당일에 그 재료들로 음식을 준비하고 상을 차립니다. 아버지 삼촌께서는, 그리고 가까운 친척은 낮에 목욕을 다녀옵니다. 깨끗하게 제사를 해야 된다고 멀리 목욕까지 다녀옵니다. 저녁이 되면 시집간 고모께서 또 멀리서 오십니다. 동네 집안 어른들도 모입니다. 잘 차려진 상에 쌀밥도 올리고 병풍도 칩니다. 그냥 제사하지 않습니다. 밤 열두 시 정각에 제사를 했습니다. 제사 후 그 깊은 밤에 모두 모여서 제사밥을 먹습니다. 그때 어른들이 했던 이야기가 기억이 납니다. 죽은 할아버지가 와서 차려놓은 제사상 음식을 먹고 간다. 제사밥은 확실히 맛도 다르다. 그렇지만 조상들이 먹고 간 그런 밥이기 때문에 영양가는 별로 없다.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 밥을 먹다 보면 정말 무언가 맛이 달랐고 또 배가 금방 꺼지는 것이 정말 영양가는 없었는 것처럼 그렇게 보였습니다. 설날과 명절 제사는 특이했습니다. 각 집마다 마당에 덕석과 병풍을 펴놓고 한가득 제사상을 차립니다. 어른들이 종갓집부터 출발해서 종갓집에서 마당에서 제사하고 또 그 다음 순위, 순위 그 집안 어른들 집에 가서 제사를 하고 그렇게 서열을 따라 마지막 집까지 제사를 합니다. 각 집에서 또 제사밥을 먹습니다. 명절에는 그렇게 집집마다 다니면서 제사밥을 먹어야 했습니다.
묘사는 또 다른 종류의 제사입니다. 음식을 바리바리 지게에 지고 무덤으로 가져갑니다. 아마 겨울이었던 듯합니다. 무덤 앞에 상을 차리고 제사를 합니다. 어느 무덤에서 묘사가 있는 날이면 동네 아이들이 보자기 하나씩 들고 산소로 모여듭니다. 굉장히 생소한 것 같지만 저의 일상이었습니다. 온 순서대로 보자기를 펴서 아이들이 앉아 있습니다. 제사가 끝나면 제사 음식을 아이들에게 이렇게 배분을 해줍니다. 그것을 싸들고 집에 가서 가족들이 나눠 먹습니다. 부잣집 묘사는 먹을 것이 확실히 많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말씀드린 제사들 중에 그래도 가장 먹을 것이 많았던 제사는 뭐니 뭐니 해도 가정에서 열두 시에 했던 그 제사입니다. 제사 후 음식도 많이 남습니다. 며칠 반찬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기, 생선, 과일 등을 광이나 다락방에 보관해서 오랫동안 먹습니다. 손님이 오더라도 걱정할 것 없습니다. 제사 후 남은 음식으로 충분히 잘 대접할 수 있습니다. 믿지 않던 우리 가정에 처음으로 복음을 전했던 분은 이모님입니다. 아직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던 때 어느 날 믿음 좋은 아직은 미혼인 이모님이 우리 집에 오셨습니다. 무릎이 짓물러지는 당시로 치료가 어려운 병을 앓았었는데 현신의 권사님 집회에서 치료받았던 이모님입니다. 현신의 권사 그 능력, 그 우리나라 역대 사역자 중에 몇 손가락 안에 드는 그런 권사님입니다. 그분 집회에서 무릎이 완치되었던 그런 이모입니다. 귀한 손님, <clears throat> 친동생이 왔기 때문에 어머니는 최선을 다해서 동생에게 대접을 했습니다. 마침 제사 지낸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제사 후 남은 음식으로 정성스레 음식을 만들어서 함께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난리가 났습니다. 이모가 밤새도록 토하고 설사를 합니다. 음식이 상한 것도 식중독도 아닙니다. 함께 먹은 사람 중 이모만 그렇게 아픕니다. 토하면서 이모가 이렇게 말합니다. 언니야, 저녁에 먹은 거 그거 혹시 제사 음식 아니가? 이모는 그렇게 영적으로 예민한 분이었습니다. 어머니가 그때 무언가 큰 경험을 했었다라고 지금도 말합니다. 제사 음식이 도대체 무엇이 달랐기에 예수 믿는 동생이 그 음식을 먹고 토하고 설사까지 했단 말입니까? 그로부터 얼마 후 가족 전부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 많던 제사 딱 끊었습니다. 명절 때도 우리 집에서는 제사가 없습니다. 집안 어른들로부터 이런 소리 저런 소리 많이 들었으면 당연합니다. 그 이후 제사상에 올라갔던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더 지났습니다. 어머니가 집사님이 되고 저의 형제 자매가 중고등학생이 되었습니다. 교회에서 성경을 더 배운 후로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먹으면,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음을 말씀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아, 교회에서 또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구약 음식의 규례는 신약에서 폐기되었음도 알았습니다. 단지 제사 음식이라는 이유로 음식 먹는 것을 그 이후로 거부하지는 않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사 음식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굳이 먹지는 않지만 모르는 상태에서 혹 먹게 되었다면 먹을 때도 먹고 난 이후로도 어떤 마음의 부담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오늘 본문과 관련된 저의 경험입니다. 다른 이야기를 하나 더 해드리고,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교회에 어떤 장로님이 있었습니다. 객관적으로 믿음 좋고 학벌도 좋고 직장도 좋은 돈도 많은, 그래서 존경도 받는 그런 장로님입니다. 같은 교회에 어떤 초신자도 한 명이 있습니다. 오랫동안 알코올 중독자로 살다가 전도받아 교회에 출석하기 시작한 사람입니다. 잘 믿어보려고 이분이 굉장히 노력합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술을 멀리 한다기에 자기도 술을 멀리하기로 작정했습니다. 술에서 완전 벗어나지는 못했지만 어떻게 해서든 중독에서 벗어나려고 몸부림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이었습니다. 이 초신자가 티비 뉴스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행사장을 카메라가 비춥니다. 초신, 초신자가 은근히 존경하며 닮고 싶어 했었던 믿음 좋고 학벌 좋은 직장도 좋은 그 장로님이 티비 화면에 나옵니다. 우와, 그 장로님이다. 더 집중해서 봅니다. 마침 카메라가 그 장로님을 클로즈업합니다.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장로님이 얼음 가득한 고급 잔에다가 고급 위스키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사장에 모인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건배 제의를 합니다. 그리고 단숨에 그 잔을 비웁니다. 뿐만 아닙니다. 주거니 받거니 계속 마시고 있는 장면이 화면에 계속 나옵니다. 장로님의 얼굴은 불거스름합니다. 초신자가 그 장면을 보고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저분도 술을 마시는구나. 저분은 독한 위스키를 먹는구나. 기독교인이라고 술 마시지 않는 건 아니구나. 믿음 좋은 저분이 마신다면 아, 나도 마셔도 되는 거구나. 당장에 나가서 위스키 한 병을 사옵니다. 얼음 동동 띄워 한 입 들이킵니다.
주일에 교회에 출석합니다. 어제 마신 술이 아직 덜 깬 상태입니다. 에어컨이 가동 중이지만 덥습니다. 그런데 저기 앞자리에 어제 티비에서 보았던 그 장로님이 보입니다. 장로님을 보자마자 목사님의 설교가 들리지 않습니다. 얼음 띄운 위스키 생각만 납니다. 예배 드린 둥 마는 둥 집으로 갑니다. 냉장고에서 위스키 꺼내서 마십니다. 여러분, 이 초신자가 다음 주일 예배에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당연히 못 왔을 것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소주로 중독되었던 이 사람이 더 독한 위스키의 맛을 들였습니다. 알코올 중독은 더 심해졌습니다. 제가 만든 이야기이지만 그렇지만 이 이야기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교회에서 예수님 믿어보려고 마음먹었던 사람에게서 실제로 비슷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서도 우리를 보고 있는 어떤 사람들에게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고린도 지역에 대해서는 지난주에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삼 차 전도 여행 중 에베소에 있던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개척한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쓰는 첫 번째 편지가 고린도전서이며, 편지를 쓰고 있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고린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간 분쟁입니다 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칠 장 일 절 앞부분을 한번 보십시오. 칠 장 일 절, 너희가 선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다는 말입니다. 칠 장의 내용은 고린도 교인들이 질문한 내용 중 결혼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것입니다. 이제 팔 장 일 절 앞부분 보십시오. 우상의 제물에 대하여는 새로운 문제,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로 넘어왔습니다. 칠 장 일 절로 유추하면 우상의 제물에 대한 문제도 바울에게 질문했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본문은 우상의 제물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바울 사도의 답변입니다. 오늘은 일 절부터 순서대로 말씀드리지 않고 전체를 왔다 갔다 하며 아우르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논리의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일 절 뒷부분 보십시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질문을 했던 듯 합니다. 우리는 바울 사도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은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제사와 우상, 우상의 제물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바울이 제사와 우상, 우상의 제물에 대해서 어떻게 가르쳤을까요?
그리스 로마 신화라는 책을 한 번쯤 보셨을 것입니다. 그 안에는 무수히 많은 신들이 등장합니다. 신이 없는 종족은 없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지구상 인간 종족의 수가 만 육천여 종에 이릅니다. 그렇게 보면 지구상에 최소한 만 육천여 개의 신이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인들의 신관은 그런 다신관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 보면 별별 것을 주관하는 신들이 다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언급했듯이 고린도는 우상이 만연한 도시입니다. 고린도는 그런 무수한 신들의 영향 아래에 있는 도시입니다. 하늘과 땅에 수많은 신들, 수많은 주들이 있다라고 믿으며 살고 있는 사람들이 고린도 사람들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현재 성도들도 과거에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바울이 어떻게 가르쳤습니까? 바울이 가르친 내용이 바로 사 절에서 육 절입니다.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하늘과 땅에 수많은 신들과 주들이 있다라고 하지만 그것은 그냥 그렇게 불리고 있을 뿐이다. 진짜 신들, 진짜 주들이 아니라 이른바 신, 이른바 주들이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리스도인들의 조상은 밥을 못 얻어 먹어 굶는다고 말한다. 만번 양보해서 그 말이 옳다라고 하자. 일 년에 한 번 겨우 밥 얻어 먹느니 차라리 안 먹고 말겠다. 그게 무슨 우상이고 우상의 제물이냐. 제사할 때 조상이 온다고 정말 정말 웃긴다. 참 신은 하나님 오직 한 분밖에 없다. 우리에게는 오직 한 하나님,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실 뿐이다. 만물의 주인, 만물의 창조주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 목적도 하나님을 위해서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사는 존재가 된 것은 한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이다. 만물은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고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았다. 예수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이시다. 이 안에 삼위일체 교리가 잘 녹아 들어가 있습니다. 바울이 가르친 내용들은 그런 내용들이었습니다. 바울에게 질문을 했던 사람들은 아마 바울이 가르친 이 지식이 확실히 있고 또한 그것을 믿는 성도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상의 제물, 우상의 제물에 대한 지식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서 추가적 질문을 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의 모든 성도들에게 이 지식과 믿음이 다 있었을까요? 고린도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바울의 이 가르침을 믿음으로 잘 받아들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그런 확고한 지식과 믿음이 있었던 것 아닙니다. 칠 절 보십시오.
그런 지식과 믿음이 부족한 연약한 성도, 초신자들도 여전히 많이 있습니다. 당시 어떤 이가 우상을 가르치면서, 가르치면서 이것이 아데나다라고 말했다면 그 말은 그 우상 안에 아데나 여신이 깃들어, 깃들어 있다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지금 고대 기록을 제가 인용해서 설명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아무런 우상도 갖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을 무신론자로 여기기도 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상은 그만큼 신과 밀접히 연관되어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연약한 성도들은 여전히 고린도 지역의 우상의 문화, 우상의 제물의 영향을 받고 있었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우상과 교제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상이 실재한다는 생각을 버리지 못하고 있는 성도들 많이 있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으면 자신이 더러워진다라고 여겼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십 장으로 가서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사도가 이렇게 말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러나 우상의 배후에는 귀신이 있다. 그 이야기를 사도가 하고 있습니다. 우상의 제물을 먹다가 귀신과 교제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우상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탄은 거짓 신을 숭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우상을 이용합니다. 제사 지낸다고 죽은 조상이 오는 것은 아니지만 사탄은 그 제사를 이용합니다. 그렇다면 사탄의 이 술수에 누가 걸려들겠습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님을 아는 지식과 믿음이 있는 자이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이 약하고 여전히 우상의 영향 아래 있는 자이겠습니까? 고린도가 어떤 지역입니까? 우상이 판을 치는 곳입니다. 우상에게 제사할 때 제물을 바칩니다. 그 제물의 일부는 제사장이 챙깁니다. 제사장이 챙기고 남은 것은 시장에 내다 팝니다. 그 양이 엄청났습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음식 중 상당 부분이 우상의 제물입니다. 그러나 무엇이 우상의 제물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우리 이모처럼 그렇게 우상의 제물 먹으면 토하지 않는 이상 우상의 제물과 그렇지 않는 것은 차, 차이가 없습니다. 구분이 안 됩니다. 그러나 믿음 좋고 지식이 있는 사람들은 그것에 크게 구애받지 않습니다. 우상이 아무것도 아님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은 선하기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음을 알기 때문에 우상의 제물인 줄 알면서도 거리낌 없이 먹습니다. 설사 우상의 제물인 줄 모르고 먹었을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공식적 행사에 초대받았어도 자신에게 있는 먹을 자유, 먹을 권리를 마음껏 사용하면서 먹습니다. 그것을 먹으면서 자신과 자신의 지식과 믿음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연약한 자들은 그렇지 못합니다. 칠 절 보십시오. 본문 칠 절. 연약한 자들은 꺼림칙하게 여깁니다. 그리스도인이 거짓을 하면 양심이 약하여지고 크게 오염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실수로라도 먹으면 토하고 설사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먹지 않습니다. 먹을 것이 귀한 때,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귀한 그런 기회가 왔, 왔었지만 우상의 제물은 먹지 않습니다. 여기서 문제와 갈등이 생깁니다. 그 갈등과 문제가 있기 때문에 사도에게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어떤 문제입니까? 일 절 다시 보십시오. 믿음 좋은 자, 지식 있는 자가 거리낌 없이 과감하게 우상의 제물을 먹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먹을 수 있는 것은 자신의 믿음이 좋기 때문이라고 교만하게 자랑도 합니다. 십 절 보십시오. 믿음 있고 지식 있다고 자랑하는 그들이 우상의 집에 앉아서 공개적으로 티비 카메라가 비치든 말든 공개적으로 우상의 제물을 먹습니다. 그것을 자유라고 권리라고 주장하면서 더욱 보란듯이 먹습니다. 구 절 십 절 보십시오. 그런데 그 장면을 보고 있는 성도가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입니다. 연약한 자들 중 어떤 이는 그것으로 인해서 크게 상처를 받습니다. 연약한 자들 중 다른 어떤 이는 어, 먹어도 되네 하면서 자기도 먹습니다. 상처 입은 자는 상처 입은 자대로, 따라서 과감히 먹던 자는 그들대로 심각한 문제에 봉착합니다. 그것이 장애물이 되어서 걸려 넘어집니다. 결국 어떤 심각함에까지 이르릅니까? 십일 절 다시 보십시오. 멸망하나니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멸망에까지 이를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즉 그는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그의 구원을 잃어버린다는 의미는 아니겠습니다만, 생사를 오가는 심각한 영적 문제, 신앙적으로 매우 큰 상처를 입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과 지식이 있다고 교만히 자랑하면서 그 지식으로 공개적으로 막 먹는 그들에게 사도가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에서 삼 절. 지식은 교만하게 하고 사랑은 덕을 세운다. 지식이 전부가 아니다. 지식에는 사랑이 더해져야만 한다. 너희들의 지식은 사랑이 없는 지식이다. 너희들이 지식이 있다고 말하지만 아직도 마땅히 알아야 할 것을 모르고 있다. 너희 지식에 사랑을 얹어야만 하나님께서 알아주시는 지식이 될 것이다. 팔 절. 너희가 용감히 먹는다고 믿음이 좋은 것 아니다. 연약한 자가 먹지 않는다고 믿음이 부족한 것도 아니다. 구 절. 이제 경고의 말씀을 날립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생각하는 자유와 권리로 인해 약한 자들이 상처받지 않도록, 약한 자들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하라. 조심하라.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맷돌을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십이 절 너희가 사랑 없는 지식으로 함부로 행하면 그것으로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짓는 것이 된다. 사랑 없는 무분별한 행동은 죄이다. 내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다닐 때, 바울 사도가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고 다닐 때 예수께서 왜 나를 핍박하느냐라고 말씀하셨다. 그리스도인 핍박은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이다. 연약한 그리스도인 한 명에게 죄 짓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 죄 짓는 것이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십삼 절, 십삼 절 같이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팔 장의 결론이라고 할 수 있는 바울의 말입니다. 나는 평생 고기를 먹지 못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내 형제를 실족시킬 수 있는 일은 하지 않겠다. 너희는 나를 따르라. 내가 모범을 보이니 너희는 나를 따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안수집사일 때 다른 안수집사님 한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자주 운전으로 목사님을 모시곤 하는데요. 목사님들도 우리랑 똑같더라고요. 그런데 그 이야기를 할 때 실망감이 가득한 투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고 제가 물었습니다. 목사님들도 아이 자랑하고 부동산 이야기하고 맛집 이야기하고 여행 다니는 이야기하고 그럽디다. 여러분, 그런데 그게 실망스러운 일입니까? 그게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목사님들도 사람인데 사람들끼리, 목사님들끼리 편하게 말할 때 그런 이야기 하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그 집사님의 실망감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목사님에 대한 기대치가 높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목사님은 거룩한 이야기, 성경 말씀 이야기, 복된 이야기만 할 것이라고 기대한다는 말 아니겠습니까? 성도님들은 목사님이 자기와 비슷하면, 목사님들이 자기와 비슷하면 은연중 그것이 목사님의 타락으로 여깁니다. 목사님들의 일상적 대화가 믿음 좋은 안수 집사님에게 실망감을 주었다면 공식적 자리에서 위스키 부어 마시는 믿음 좋은 장로님이 초신자들에게 준 실망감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알코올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한 성도라면 장로님의 그 행동은 더 큰 중독으로 몰아넣어서 결국 교회를 못 나오게 만드는 그런 엄청난 행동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더욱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안수 집사님이 목사님에게 기대했던 그 기대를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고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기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자기와 비슷하면 그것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타락으로 여깁니다. 만약 우리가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하고 다닌다면 설사 그것이 큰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믿지 않는 사람들을 실망케 만들고 교회에 나올 마음을 가졌던 사람들이 교회로 오는 길, 그 길에 장애물을 놓는 행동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도 십삼 절 나를 따르라 말씀한 사도의 모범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비록 불편하고 힘이 들지라도, 설사 내가 영원히 고기를 먹지 못하는 일이 생길지라도 내가 연약한 성도 신앙의 장애물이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교회에 출석하고자 하는 사람들 앞에 웅덩이를 파놓는 일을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게으르고 낭비하고 뺀질대고 잔머리 굴리고 험한 말을 하는 등등등, 그것이 구원의 문제는 아닙니다. 우리의 지식이, 우리의 신앙이 그것은 구원의 문제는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 지식 있는 사람들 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지식과 신앙은 사랑이 없는 지식과 신앙입니다. 성도의 자유와 권리는 사랑으로 절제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내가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사랑이 없는 지식은 참된 지식이 아닙니다. 사랑이 없는 지식을 가진 자는 아무런 지식도 가지지 못한 것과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식과 신앙에 깊고 큰 사랑을 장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지식과 사랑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십일 절에 기록된 그리스도께서 대신 죽으신 그 사랑인 것입니다. 그 지식과 사랑이 바로 바울 사도가 모범으로 보이고 있는 사랑과 지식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이십삼, 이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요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을 세우는 것은 아니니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 아멘. 우리의 믿음과 지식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리스도를 알므로 우리에게는 자유와 권리가 주어졌습니다.
술, 담배, 게으름, 뺀질댈 자유와 권리도 있습니다. 그것이 구원의 문제는 아닙니다. 모든 것이 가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덕을 세우지는 못하고 유익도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자제를 해야 합니다. 그것이 사랑이 장착된 지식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도 같이 읽습니다. 주보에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오늘 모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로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역시 같은 말씀입니다. 우리의 지식, 자유, 권리에 사랑과 절제를 장착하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삼 절을 한 번 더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 전체의 결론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다짐과 결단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지 않는 세상이 믿음 연약한 성도가 저와 여러분의 행동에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행여 그것이 그들에게 웅덩이를 파는, 그래서 그들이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그런 일을 범해서 그들에게 죄를 짓고 또 그리스도께 죄를 짓는 그런 우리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 모두의 다짐과 결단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